박정희. 천구백십칠 년 십일월 십사일에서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한국의 군인, 정치가. 사범학교를 졸업하고 보통학교 교사였다가 만주군관학교와 일본 육사를 졸업하고 만주군 중위가 되었다. 해방 후 한국군 소장이 되어 오일육 군사정변을 주도하였다. 천구백육십삼 년 제오 대 대통령이 되어 경제개발을 단행하였고 국가발전의 기틀을 마련하였다. 천구백육십칠 년 재선된 후 장기 집권을 위하여 삼선 개헌을 통과시켰다. 천구백칠십이 년 국회 및 정당을 해산하고 계엄령을 선포한 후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대통령으로 선출되었다. 천구백칠십구 년 중앙정보부장 김재규의 저격으로 서거하였다. 천구백십칠 년 경상북도 선산에서 출생하였다. 부친 박성빈과 모친 백남의 사이에서 오남 이녀 중 막내로 태어났다. 천구백이십육 년 구미공립보통학교에 입학하여 천구백삼십이 년 졸업하였고 그해 사월 대구 사범학교에 입학하여 천구백삼십칠 년 졸업하였다. 사범학교 졸업 후 경상북도 문경에 소재한 문경공립보통학교에서 삼 년간 교사로 부임하여 천구백사십 년 이월까지 근무하였다. 교사를 그만두고 만주의 무단장시 모단강시에 소재한 제육군관구 사령부 초급 장교 양성학교인 신경군관학교를 지원하여 합격하였다. 이때 그는 나이 제한에 걸려 일 차에서 낙방하였으나 장교가 되겠다는 자신의 간곡한 편지를 보내 합격하게 되었다. 이 년간의 군사교육을 마치고 우등생으로 선발되어 천구백사십이 년 일본 육군 사관학교 삼 학년에 편입하였다. 천구백사십사 년 일본 육군 사관학교 제오십칠 기로 졸업하였으며 팔일오 광복 이전까지 주로 관동군에 배속되어 일본군 중위로 복무하였으며 팔로군을 공격하는 작전의 부관으로 참가하였다. 일본이 패망하자 베이징을 거쳐 천진항에서 부산항으로 귀국하였다. 귀국 후 천구백사십육 년 구월 조선경비사관학교에 입학하여 삼 개월간 교육을 마치고 조선국방경비대 육군 소위가 되었다. 그 당시 천구백사십육 년 구월 대구에서 좌익에 의한 시위가 일어났는데 박정희의 형인 박상희가 시위를 주도하였다. 시월 일일 대구 시민들과 경찰 간의 충돌이 발생하였고 박상희가 경찰의 총격에 사망하는 사건이 일어났다. 형의 영향을 받았던 박정희는 군부의 비밀리에 조직된 남로당에 가입하여 활동하였으며 천구백사십칠 년 육군 소령이 되어 육군사관학교 중대장이 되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국방군 내 좌익 계열의 군인들이 제주 사 점 삼 사건 진압을 거부하고 일으킨 여수, 순천 사건이 일어나자 육군 정보사령부 작전 참모로 배속되었다.
그해 박정희는 당시 국군 내부 남로당원을 색출하자 발각되어 체포되었으며 군법회의에 회부되어 사형을 선고받았다. 하지만 만주군 선배들의 구명운동과 군부 내 남로당원 존재를 실토한 대가로 무기징역을 언도받았다. 이후 십오 년으로 감형되어 군에서 파면되었다. 군에서 파면되었지만 육군본부에서 비공식 무급 문관으로 계속 근무하다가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자 소령으로 군에 복귀하였다. 천구백오십삼 년 십일월 준장이 되었고 미국으로 건너가 육군 포병학교에서 고등군사교육을 받았다. 천구백오십사 년 제이 군단 포병사령관, 천구백오십오 년 제오 사단 사단장, 천구백오십칠 년 제육 군단 부군단장과 제칠 사단 사단장을 거쳐 천구백오십팔 년 삼월 소장으로 진급한 뒤 제일 군 참모장으로 임명되며 천구백오십구 년 육관구 사령관이 되었다. 천구백육십 년에 군수기지 사령관, 제일 관구 사령관, 육군본부 작전참모부장을 거쳐 제일 군 부사령관으로 전보되었다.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제일 군 부사령관으로 재임 중에 오일육 군사정변을 주도하여 칠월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이 되었고 천구백육십이 년 대통령 권한대행을 역임하였으며 천구백육십삼 년 육군대장으로 예편하였다. 이어 민주공화당 총재에 추대되었고 그해 십이월 제오 대 대통령에 취임하여 천구백육십칠 년 재선된 후 장기 집권을 위하여 천구백육십구 년 삼선개헌을 통과시켰다. 제삼 공화국 재임 동안 한일국교 정상화와 월남파병 문제를 강행하였다. 천구백칠십이 년 국회 및 정당 예산을 발표하고 전국의 계엄령을 선포한 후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대통령으로 선출되었다. 이로써 유신정권인 제사공화국이 출범하였다. 유신 초기에는 새마을 운동의 전국민적 전개로 농어촌의 근대화에 박차를 가하였고 제오 차 경제개발 계획의 성공적 완성으로 국민들의 절대적 빈곤을 해결하는 데 기여했다. 그러나 상대적 빈곤의 심화와 장기 집권에 따른 부작용, 국민들의 반유신 민주화운동으로 그에 대한 지지도가 약화되자 긴급조치를 발동하여 정권을 유지하려 하였다. 이런 가운데서 내치의 어려움을 통일 문제로 돌파하고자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을 민족통일의 삼 대 원칙으로 규정한 천구백칠십이 년 칠사남북 공동성명과 천구백칠십삼 년 육이삼 선언이라 불리는 평화통일 외교 정책이 제시되었다. 그러나 그 내용의 획기성에도 불구하고 실제 정책면에서는 북한의 비협조와 당시의 국제정세로 성과를 거두지 못하였다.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에는 영부인 육영수가 북한의 지령을 받은 조총련계 문세광에게 저격당했다. 이러한 정권의 위기는 결국 부마민주항쟁을 야기시켰으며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궁정동 안가 만찬석상에서 중앙정보부장 김재규의 저격으로 서거하였다.
저서로 우리 민족이 나아갈 길, 민족의 저력, 민족 중흥의 길, 국가와 혁명과 나, 지도자의 길, 연설문집 등이 있다.